창가 쪽으로 무릎을 내려요. 어깨는 바닥에. 오른쪽 등을 통째로 다 들어. 12번을 내린 다음에 하각, 내측 삼각을 놔. 오른쪽 배꼽을 왼쪽으로 가지고 와요. 치골 내리고 좌골을 물고 왼쪽 장골이 아래에서 안으로 돌을 때 왼쪽 무릎을 매트 아래 방향으로 밀어내. 자, 등을 바닥에 밀착하고 갈비뼈는 항상 모아진 상태. 둘, 하나, 그대로 반대 마시고 내쉬며 내려와. 왼쪽 등을 들어야 돼. 들어서 12번 하각 내측 삼각을 내려놔. 어깨 바닥으로. 오른쪽 장골을 밑으로 내려줘야 돼. 장골이 어디로 가? 사선의 아래 방향으로 내려가는 느낌. 옆면 라인이 더 길어져야 돼. 마시고 왼쪽 배꼽을 오른쪽으로 가져가면 윗등은 바닥에 다 닿는 게 좋아요. 무릎을 모아보려고 노력하고 허벅지 안쪽에도 힘 주셔야 돼요. 셋, 둘, 하나.